사실 일본에는 야생곰이 얼마나 살고 있는지 정확히 규모조차 파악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통 작게는 5만 마리 정도, 많게는 10만 마리 정도 살고 있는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 환경성에서는 지난달 말 기준으로 흰곰이 12,000마리, 반달가슴곰이 한 42,000마리에서 전체적으로 한 54,000마리가 서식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매년 사망자가 2명에서 3명 정도 곰에 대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벌써 13명이나 사망을 했으니 일본이 발칵 뒤집히게 된 겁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곰이 즐겨 먹는 도토리나 밤 등이 올해 흉작이어서 먹이를 찾기 위해서 민가로 내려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인명피해도 배 이상으로 늘어난 겁니다. 여기에는 일본의 고령화 현상도 한몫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농촌으로 갈수록 고령화가 심해지고 인구도 줄다 보니 곰 문제에 대해 제대로 대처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졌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일본 정부가 손을 놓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일본 환경성의 지난달 말 발표 자료에 따르면 곰 포획 숫자는 2008년 1492마리에서 2023년 9276마리로 늘었습니다. 올해도 5월까지 누적으로 6063마리를 잡아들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매년 수천 마리의 곰을 포획하고 사살하고 있지만 피해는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12월은 곰들이 겨울잠을 들어가는 시기라 이전보다는 피해 소식이 조금 줄어들긴 했는데요. 하지만 일부 동면에 들지 않는 곰들이 민가로 내려오거나 산속이 아닌 빈집에서 동면하는 곰들이 발견돼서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는 그런 상황도 빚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겨울이 지나 동면에서 깬 곰들이 다시 민가로 내려올 가능성이 큰데요. 올해보다 내년 피해가 더 클 전망도 나오면서 곰과의 전쟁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곰을 만났을 때는 아예 죽은 척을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게 정설처럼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리다는 얘기도 있는데요. 곰을 만났을 때는 황급히 도망가기보다는 시선을 마주보며 서서히 뒷걸음질 치면서 거리를 벌려라, 일본 방송에서 많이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곰을 자극하는 행동을 최대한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곰은 얼굴이나 목 같은 급소를 많이 노리는데요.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양손 딱지를 낀 상태에서 뒷목을 보호하면서 웅크려서 엎드리는 모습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새끼곰을 만나서 귀엽다며 다가가는 것은 금물입니다. 새끼곰 근처에는 100% 아빠나 엄마곰이 있기 때문입니다.